안녕하십니까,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부동산 뉴스 하나 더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. 동아일보에서 나온 기사입니다. 이제 며칠 전에 나왔는데 국민권익위원회가 뭐라고 말을 했냐면, 공익사업이 벌어져서 퇴거하게 된 어떤 건물의 임차인도 주거이전비, 이사비를 보상받아야 된다 라고 지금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. 국민권익위원회는 결정한 거에 대해서는 어떤 법적인 강제력이 있는 건 아니고요. 권고적인 효력이 있는데 공공기관들이 대체로 말을 잘 듣죠. 그래서 이것도 의미가 있어서 제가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사용에 관한 법률 뭐 이렇게 있는데, 이게 이제 토지보상법이라고 보통 하거든요. 이 토지보상법상으로는 공익사업이 진행돼서 이제 뭐 영업을 하는 임차인이든 뭐 주거용 건물의 임차인이든 일정 요건이 되면은 나갈 때 보상을 해주게 돼 있습니다. 세입자 보상을 해줘요. 뭐 주거 이전비나 이사비를 주게 돼 있습니다. 일정한 경우에 이주정착비도 주어지고요. 그렇게 되는데, 여기서 문제되는 사안은 어떤 사안이냐면, 이분이 이제 구청에서 진행되는 주차장 건설 사업으로 인해서 이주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. 그러면 나 이제 내가 알기로는 공익사업으로 인해서 내가 이사를 가게 되면 임차인이고 난 10년 넘게 여기 살았으니까 보상받을 권리가 있으니까 나 주거 이전비랑 이사비 주세요 라고 이제 요청을 했던 모양입니다. 그러니까 구청이 그건 못 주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. 왜 그러냐면 도시나 군 계획, 이제 도시군 계획이 있거든요. 도시나 군 지역에, 시골이나 도시 지역에 개발을 하려면 미리 계획을 만들어 놓습니다. 뭐 국토 계획도 있고 뭐 정비 계획도 있고 뭐도 있는데, 도시군 계획이 있는데 그 계획에 따라서 도시 시설물들을 만들 거 아닙니까? 뭐 주차장도 만들고 도로, 뭐 공원 등등 만들 텐데, 지금 이 사업, 그러니까 당신이 이제 이주하게 된 이 사업은 도시나 군 계획을 한 다음에 수용을 해가지고 따로 주차장을 건설하는 그런 공식적인 공익 사업이 아니고, 우리 구청은 주차장이 필요하긴 한데 이런 수용하거나 공식 절차를 거치지 않고 그 건물 소유자들에게 별도로 컨택을 해서 접촉을 해서 매매 계약을 한 다음에 계약금과 잔금을 다 지불하고 등기를 넘겨온 다음에 한 것이다. 이게 공익사업으로 진행된 건 아니고, 정확히 말하면 토지보상법상의 공익사업으로 진행이 된 게 아니고, 구청도 이제 지방자치단체도 이제 사경제 행위를 할 수 있거든요. 구청이 이제 건물주한테 협의를 해가지고 정상적인 가격을 주고 등기 가져오면 충분히 가져올 수 있는 거잖아요. 강제로 수용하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실제 돈을 주고 매매 계약을 해서 등기를 가져온 사안이란 말입니다. 그러면 이런 사업 같은 경우는 수용을 하는 토지보상법상 공익사업으로 진행된 게 아니고 그냥 사경제 주차로서 땅을 사가지고 철거한 다음에 주차장을 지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는 임차인한테 보상이 따로 나가진 않는다라고 안내를 한 거예요. 자, 누구 말이 맞냐가 문제가 됐는데, 사실은 구청 설명도 틀리진 않았죠.
만약에 제가 가서 제가 뭐 주차장을 짓고 싶어요. 예를 들어서. 근데 건물 두 개를 사가지고 철거한 다음에 주차장 지으려고 하는데 저는 뭐 개인이니까 뭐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돈은 있을 수 있잖아요. 대출을 받든 어떻게 하든 내가 돈을 받아서 건물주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사요. 그런 다음에 인부를 불러서 다 철거를 해요. 주차장을 만들었어요. 근데 그 건물에 원래 있던 임차인들이 저한테 말을 하는 거죠. 자, 보상금 내놓으세요. 말을 하면 줄 수 있죠. 왜냐하면 이게 상가에 있는 임차인이라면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상, 그리고 주거용 건물이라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으로 기간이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, 또 권리금을 줄 수 있는지 없는지 따라서 거기 보상금을 줘야 되는 겁니다. 협의를 하거나 해가지고 그거 주는 건 당연히 줘야 되는 건데, 그걸 별도로 지금 이 임차인은 그런 보상과는 별도로 주거이전비 이사비라는, 그러니까 보통 토지보상법에서 인정되는 그런 보상금을 요구를 한 거예요. 근데 사실은 법적으로 안 되죠, 원래. 왜냐하면 공익사업법상으로 주거이전비 이사비가 나가려면요, 공익사업으로 인해서 사업인정고시가 되고 사업인정고시 전부터 뭐 살아왔던 주거용 임차인이라든가 아니면 영업하던 사람들에 대해서 주거이전비를 어떻게 준다 이렇게 정해진 기준이 있는데, 이거는 공익사업에 적용되지가 않잖아요. 일종의 공익사업으로 사업인정고시가 돼가지고 공식적으로 진행된 게 아니고 그냥 구청이 사가지고 한 거니까 이 법은 적용되지 않는 게 맞는 것처럼 보입니다. 그런데 국민권익위원회는 조금 더 이제 넓게 봤어요. 그래서 주차장도 공공시설로 만들려고 한 건데, 이 공공시설을 도시군 계획시설로 하지 않고 사업을 추진할 때는 토지보상법상 국토교통부 장관이 인정하는 사업인정을 받지 않고 진행하지만 이것도 일종의 공익사업이다. 그렇다고 한다면 그걸 수용해서 돈을 주고 그 건물을 산 다음에 주차장을 만드는 거나, 돈을 주고 매매계약을 통해서 돈을 주고 등기를 넘긴 다음에 만드는 거나, 이게 형식만 다를 뿐이지 공익사업이라는 이 실질은 똑같지 않냐. 그렇다고 한다면 똑같이 공익사업처럼 주거이전비, 이사비를 보상해줘야 된다라고 권고를 했다고 합니다. 이게 뭐 제가 법률가 입장에서는 구체적 타당성에 맞다고 생각해요. 그런데 이게 법적 안정성에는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주거이전비, 이사비가 사실 큰 돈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도시 생활 가구의 가계 지출비의 3개월치, 4개월치 주는 정도라서 몇백만 원 정도에 불과합니다. 이사비도 이 주거 전용 면적에 따라서 얼마씩 나가기 때문에 다 합쳐봤자 돈 1,000만 원이 안 될 경우가 많아요. 많은데 그러면 그거 주는 게 얼마나 문제가 있냐 하겠지만, 사실은 지금 법에 규정되어 있는 요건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거이전비나 이사비를 주게 되면 사실은 확대할 수 있는 요건이 너무 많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주차장을 만들지 않고 사실상 지방자치단체가 자기가 주차장이 아니라 지방자치단체가 이제 연수원이 필요하다. 그 직원들을 위해서 연수원을 또 산다. 그러면은 그 연수원 사는 것도 공적인 이제 시설을 만드는 거니까 보상해달라. 거기에 있는 임차인이 만약에 뭐 빌라가 하나 있었는데 거기에 10개 정도의 주거 임차인이 있다고 하면 다 주거 이전 이사비 주라.
라고 한다. 그러면 사실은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? 그때도 과연 그러면 이제 이 지방자치단체 공무원들이 그 연수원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이게 공적인 시설인가? 놀러 가는 거 아니야? 뭐 워크숍 하러 가면 일하러 가는 거 아닌가? 다 일일이 판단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그 주거이전 이사비를 다 줄지 안 줄지도 판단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, 그렇게 되면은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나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왜 있는지도 잘 모르게 되는 거죠, 사실은. 그러니까 이제 공익사업으로 사업인정 고시가 돼가지고 정상적으로 공익사업 진행되는 경우는 이렇게 조라락 엄격히 해놓고, 기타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나 주택임대차 보호법으로 보상 협의를 하거나 뭐 권리금 뭐 손해배상 청구를 하거나 이렇게 하라고 법 체계가 규정되어 있는데, 이렇게 그냥 실질만 같다고 해가지고 바로 그냥 공익사업으로 해서 주거이전비 이사비가 인정버리게 되면 주택임대차 보호법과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상의 해당 조항들은 왜 있는 건지, 사실 이런 게 좀 문제가 되는 거라서 이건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런데 다만 이 사안에서 10년 넘게 사신 분이 주거이전비나 이사비도 못 받고 가는데 큰 돈이 아닌 금액을 받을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건 사실 그 구체적 타당성은 의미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이 내용 설명드리는 정도로 하고요. 요건 관련 내용이 저희가 사건 수임이 되거나 하게 되면 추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